문정인 대통령 통일 외교안보특별보좌관. 뉴스 일 문정인 대통령 통일외교안보특별보좌관이 최근 건강이상설에 휩싸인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 대해 그는 살아있으며 건강하다고 말했다. 문 특보는 이십육 일 미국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우리 정부의 입장은 확고하다며 이같이 밝혔다. 그는 김 위원장은 사월 십삼 일 이 원산에서 머물고 있다며 아직 아무런 의심스러운 움직임이 감지되지 않고 있다고 언급했다. 문 특보의 이런 발언은 김 위원장의 전용 열차로 추정되는 열차가 지난 이십일 일 이후 북한 원산의 한 기차역에 정차해 있다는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 삼십팔 노스의 이십오 일 현지 시간 보도와도 대체로 일치한다. 일본 언론들도 한국 정보당국을 인용해 김 위원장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인구 밀집 지역인 평양을 피해 원산 별장으로 피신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최근 전했다. 폭스뉴스는 이날 기사에서 한국 소식통을 인용해 김 위원장이 원산에 머물면서 수술이나 치료를 받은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. 한 소식통은 김 위원장이 곧 사망할 것이라는 관측보다는 수술 후 회복 중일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고 예상했다. 또 다른 소식통도 김 위원장의 신변에 결정적인 변화가 없다는 건 분명해 보인다며 북한군과 안보태세의 특이 동향이 없고 지도부 내에서도 어떤 의식 준비나 권력 다툼 징후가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다. 김지혜 기자 김 지에이 식스 준강 점 씨오 점 케이알 레츠 블락에즈 와이.